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십니다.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예. 예, CJ대한통운 이십 퍼센트 십삼만 삼천 원.
아, 많이, 아, 많이 고생하셨겠다. 그죠?
예, 고생했습니다.
지금도 많이 고생하고 계시죠? 우리, 예.
아, 뭐, 그냥 견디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너무 많이 힘들으니까, 그죠?
올라가겠죠.
이게 떨어지면서 견디는 거하고 올라가면서 견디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아우, 그렇죠.
맞죠? 너무 많이 힘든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봐요.
어, 예, 어쩔 수 없으니까.
어, CJ대한통운은 누구라도 대한민국 사람은 다 알죠? 그쵸? 대한통운 물류, 택배, 이렇게 우리가 보면 돼요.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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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가 다음에 살 때는 지금 소비를 많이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우리 시청자님 보면 뭐 돈을 많이 써요. 막 인터넷 막 주문해가지고 막 이게 온라인 쇼핑 줄었죠?
아유, 예, 저, 예, 예, 많이 줄었죠.
많이 줄었죠. 그러면 이 회사는 영향을 받아요, 안 받아요?
예, 받겠죠.
아, 그쵸. 이게 단순한 거예요. 주식이 되게 단순해요. 그러니까 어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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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가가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떨어지죠.
어, 떨어지죠. 그걸 우리가 생각했으면 사셨을 거예요?
그, 예.
안 사셨을 거예요?
아유, 그걸 다 할 것 같으면 안 사죠.
그쵸. 이제 앞으로는 살 때 생각을 한번 하는 거죠. 그쵸? 아, 우리가.
아, 예, 그렇죠.
예, 그걸 연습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주식이 지금 떨어졌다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예, 예.
다음에는 아, 내가 주식을 삶에 있어서 아, 이 업종이 어떤 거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 라고 예측을 하는 게 스토리텔링이라 그래요.
음,
내가 한번 생각을 하고 아, 그 다음에 얘가 올라갈 확률과 떨어질 확률을 봐, 보자라고 했을 때 가격이 싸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고 가격이 쌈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올라갈 확률의 이슈가 뭔가를 곰곰이 생각하면 우리가 아, 이 종목 사야지 말아야 될지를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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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이제 다음부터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조금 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좀 편하게 할 거예요.
네. 예, 그, 예, 그러면은 제가 예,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비중을 좀 더 늘리면 어떨까?
네. 그래서 네. 네. 네.
지금 자리가 어디, 어디쯤에 가서 해야 할런지.
좋아요. 괜찮아요. 지금 좋아요.
지금요?
예.
그, 음, 음, 아, 아니요, 그렇게, 예, 지금 티비 봐서는 많이 그래도 자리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전화기로 볼 때는 완전히 직선 같은, <laughs> 아직도 빠지지 않을까 싶어서.
왜요? 왜 좋다? 왜 지금 사라 그럴까? 예, 맞아요. 네. 아, 그래요? 아, 아니, 안 빠져요. 예, 이건 뭐냐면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악재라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악재가 다 반영됐어요. 주가는 미리 끌어오거든요.
예, 그렇죠. 이제 한참 됐으니까.
나쁜 거를 다 끌어왔기 때문에 많이 밀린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나쁜 게 없어요.
예, 아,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술적 반등이 들어와요. 그러면 그걸 노리는 거예요. 이게 추세를 만들어서 쭉 가기보다는 어느 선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들어와요.
예, 아, 예.
이게 이십오 퍼센트 반등이라 해서 이 종목은 십이만 원까지 또 올라와요. 그러니까 조금 더 물량을 늘려서 갖고 가는 게 훨씬 더 우리한테 유리할 거예요. 그래서 십이만 원, 예, 조금씩 사면 돼요.
어, 그럼 조금씩 살까요? 아니면은 조금씩 살까요?
아니, 조금씩 사면 돼요. 예.
예, 예,
그럼 이 자리는 빠지잖아요. 더블 바닥 잡은 자리이기 때문에 바닥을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구만 원부터는 상승해서 움직이니까 구만 원에 되면 사세요.
예, 예, 예.
추가를 지금 내리지 말고 구만 원대.
아, 거기 다,
지금 좀 한참 기다려야 되니까 추세가 만들어질 때 구만 원 라인이거든요.
예, 예.
구만 원 넘으면 그때 추가를 매수하세요. 그게 훨씬 더 빨라요. 알겠죠?
예, 예, 예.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힘내시고 십이만 원 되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